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예쁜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출발! 빵빵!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요셉은 너무나 슬펐어요. <laughs> 집에 가고 싶어. 아버지도 보고 싶고. 하지만 요셉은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어요. 요셉을 미워한 형들이 요셉을 먼 나라 이집트의 종으로 팔아버렸거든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요셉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었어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가르쳐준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했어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의 이름 불러봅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죠. 요셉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을 했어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늘 돌봐주셔서. 사람들은 부지런한 요셉을 칭찬했어요. 요셉은 정말 성실하고 부지런해. 나는 지금까지 요셉처럼 거짓말도 안 하고 정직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맞아, 맞아. 주인 보디발은 요셉을 믿고 집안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하지만 요셉에게 힘든 일이 생겼어요. 아무 잘못도 없는 요셉이 깜깜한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laughs> 하나님 도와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해주셨어요. 그 후에 하나님은 요셉을 감옥에서 구해주시고 이집트의 높은 사람 총리가 되게 해주셨어요. 와! 또 하나님은 요셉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이집트 왕에게 가서 말했어요. 왕이시여, 이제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 곡식을 창고에 가득가득 모아두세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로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거예요. 오, 정말 비가 내리질 않네. 하늘에서 비가 오지 않자 곡식들이 모두 말라버리고 말았어요. 어휴, 배고파. 음식을 만들 곡식이 없어요. 모두 굶어 죽게 되었어요. 우리를 살려주세요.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어했어요. 요셉의 형들도 곡식을 구하기 위해 먼 나라 이집트로 왔어요. 요셉은 형들과 만났어요. 형님들 어서 오세요. 저예요. 저 요셉이에요. 요셉을 보자 형들은 덜덜덜덜 떨었어요. 아니, 우리가 장사꾼에게 팔아버린 요셉이라고? 아니, 아니, 아니요. 이렇게 높은 총리가 요셉이라고? 그럴 리가 없지. 우리를 혼내주려고 그러는 걸 거야. 그런데 우리가 요셉의 형이라는 것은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을까? 어, 무서워. 덜덜덜덜덜덜덜덜. 형들은 너무 무서워서 덜덜덜 떨었어요. 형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저를 이곳에 보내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우리 가족과 많은 사람을 살리시려고 하나님이 저를 이곳에 보내셨어요. 요셉의 말을 들은 형들은 눈물을 흘렸어요. 요셉아, 미안해. 우리가 잘못했어. 요셉은 가족을 모두 이집트에 와서 살도록 했어요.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와, 요셉의 가족이 정말 많죠? 요셉의 가족은 점점 점점 많아졌어요. 요셉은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믿었어요. 하나님이 언제나 요셉과 함께 하시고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요셉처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꼭꼭 믿어요. 아멘, 아멘. 우리 영아부 친구들 다 같이 아멘, 아멘. 기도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려요. 하나님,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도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말씀 따라 흘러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까지 흘러넘쳐요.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꼭꼭 믿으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과 늘 함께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